사과꽃 구경하러 오이소. 사과꽃이 만개가 되었습니다. 원래는 사과꽃이 많이 달리지도 않고 적당히 저렇습니다. 어쩌면 이 사, 사과꽃도 우리 과수원에서 금년만 보고 어, 이제 못 볼 수도 있는 어, 그런 사과꽃입니다. 품종갱신으로 사과를 원래 조금 남겨두고 어, 자두로 복숭아로 어, 바꾸었습니다. 어, 원래 금년에 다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여러모로 어, 참 일이 있어서 금년에 어, 사과를 조금 남겨두었습니다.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딱 요번 주말이 어, 사과꽃 구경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. 시간 되시는 분은 사과꽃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. 아직 활짝 편 꽃도 있고 어, 이제 꽃봉오리가 맺은 어, 사과꽃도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